안녕하세요, 대영제국 구독자 여러분. 사실 오늘 즐거운 일요일인데 아침부터 전 세계에 파장을 줄 만한 큰 소식이 지금 뉴스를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. 미국이 전격적으로 이란의 핵시설을 공습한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란의 중요 핵시설이 세 곳이 있는데 포르도, 나탄즈, 그리고 이스파한이라는 세 곳의 핵시설에 미국이 공습과 그 다음에 토마호크 미사일을 이용한 공격을 단행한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. 이번 공습의 핵심은 바로 이제 이란의 핵 개발을 저지하는 게 가장 큰 목표였습니다. 많은 분들은 모르셨겠지만 6월 13일 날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습하고 나서부터 아, 이거 잘하면 미국이 군사 개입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고, SNS를 통해서 미군의 징후들을 사실 사전에 포착한 부분이 꽤 있었습니다. 어제 토요일 같은 경우에도 뉴스에도 언급이 됐지만 이 B2 폭격기가 유일하게 운용되는 미 본토 내의 화이트맨 공군기지에서 갑자기 이 B2 폭격기 6대가 이 괌 쪽, 즉 동쪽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SNS에 공개가 됐어요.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, 이제 미국의 이란 공습이 임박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오늘 막상 까보니까 토요일에 괌으로 전개했던 B2 폭격기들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기만책이었고, 미 언론에서는 지금 3대라고 나오는데 아마 예비기를 포함해서 3대 혹은 5, 6대 정도가 화이트맨 기지를 출발해서 이란의 핵시설 타격에 나선 걸로 이렇게 좀 추정이 되는 상황입니다. 여기에 총 한 6발 정도의 GBU57 MOP 사용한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이 포르도 같은 경우에는 한 지하 100m 이상 이하의 일종의 이제 핵시설을, 개발시설을 갖춰놓고 있었는데, 이거를 완전히 파괴하는데 성공했다라고 지금 미군 관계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좀 자세한 내용도 나왔는데, 보통 이런 지하 핵시설 같은 경우에는 환기구가 다 있어요. 이런 환기구를 통해서 이 GBU57 두 발을 연속 투하한 걸로 보여져요. 제가 추정키로는 첫 번째 비행기가 GBU57 막 한 발을 떨어뜨려서 환기구로 밀어넣고 그래서 터지고, 또 두 번째 비행기가 와서 또 떨어져서 지하 깊숙이 들어와서 연속적으로 이렇게 폭발을 시키지 않았나.
좀 이렇게 좀 추정이 되는 상황입니다. 또 한 가지로는 지금 이제 언론에서 얘기는 안 하는데, 보통 이제 미 백악관 같은 경우에는 과거 이제 이 빈라덴을 사살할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이런 폭격을 하는 거를 사실상 백악관에서 실시간으로 지켜볼 수 있게끔 여러 가지 시설들을 갖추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기자회견에서 이란의 핵시설을 파괴하는데 성공했다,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걸 보면 백악관 지하 벙커에서 이 B2 폭격기들이 폭격하는 모습을 다 보지 않았나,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또 한 가지 이제 포르도는 사실 이제 B2 폭격기가 전담해서 파괴에 성공한 것 같고, 이 밖에 이제 이란 근처 해상, 특히 이제 수중에 미국의 순항발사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 또 대기 중이었던 걸로 이렇게 전해집니다. 그래서 이제 포르도가 이제 B2가 전담을 했다면 나머지 나탄즈와 이스파한은 이 잠수함에서 발사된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에 의해서 파괴가 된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사실 이제 미군이 이란에 대한 이 공습 작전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이제 가장 큰 걸림돌 중 하나가 뭐였냐면 사실 이제 이란의 탄도미사일이었어요. 근데 6월 13일 날 이스라엘이 전격적으로 지금 이란을 공격했고, 그래서 이란이 지금 많은 양의 탄도미사일을 지금 이스라엘을 향해 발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미군 같은 경우에는 이 이란의 탄도미사일 위협 때문에 사실 이란과 가까운 이라크라든지 쿠웨이트, 그 밖에 이제 카타르라든지 미군과 미국인들을 6월 13일 이스라엘 공습이 시작되자마자 소개하는 작전을 계속 펼쳐왔습니다. 그래서 많은 미군들과 미국 시민들이 이제 중동의 안전한 지역으로 다 이동을 했고, 또 한 가지로는 중동에 있는 주요 미 공군기지의 전투기라든지 주요한 자산들도 사실은 기존 기지가 아닌 다른 기지로 다 이동을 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란에 대한 탄도미사일 공격, 혹시 모를 보복에 대한 준비는 이미 다 끝마친 상태고, 다만 지금 한 가지 우려되는 것은 미국이 이란을 공습했기 때문에 사실 중동에 있는 이 이슬람 원리주의자 테러 단체들이 사실 또 미군의 기지를 공격할 가능성은 사실 남아 있습니다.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사실 24년도부터 지금 이제 이스라엘이 이란의 일종의 꼬봉이라고 할 수 있는 하마스라든가 그 다음에 헤즈볼라, 그 다음에 예멘 후티 반군 같은 경우에는 상당 부분 지금 갖은 공습과 군사작전을 통해서 세력을 많이 약화시킨 상황이에요.
그래서 지금 과연 이란이 미국의 이 공습에 보복할 만한 조치가 이렇게 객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. 어느 방에 이란이란 사람이 갇혀 있고 이 이스라엘이라는 흉폭한 사자가 지금 이란을 막 물어뜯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근데 그동안 이제 방문을 닫고 있던 미국이 이제는 방문을 열고 들어가서 몽둥이로 이란을 때리기 시작했다. 이제 그럴 정도로 향후 굉장히 이란의 군사적 위세가 과거와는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. 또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. 만약 이란이 우리의 공습에 대응하는 뭔가를 한다 그러면 추가적인 공습도 할 수 있다. 보통 이제 미국이 어느 나라와 전쟁을 한다 그러면 보통 세 척의 항공모함을 주변에 배치를 합니다. 그래서 현재 한 두 척 정도는 이란 근처에 이제 배치되어 있는 상황이고, 추가적으로 한 척이 아마 이제 이스라엘 근처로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 이란이 미국에 대한 일종의 보복 조치를 한다 그러면 B2 스텔스 폭격기와 이 순항미사일 발사 원자력 잠수함이 또 사용될 수도 있고, 이 밖에 이제 미 해공군의 각종 전투기와 이런 것들도 2차 공습에 투입될 수 있는 상황이다. 또 한 가지로 이제 이란이 꺼낼 수 있는 카드가 호르무즈 해협 봉쇄인데, 과연 이거를 이란이 실행을 할지, 이것도 사실 중요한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 미국의 군사 작전을 보면 좀 중요하게 떠오르는 한 단어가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주저주저 하는 모습을 예를 들어서 2주간의 시간을 주겠다고 했는데, 그 말이 끝나기도 무섭게 사실상 하루 이틀 만에 모든 걸 뒤엎어버렸죠. 그래서 제가 이번 미국의 공습을 보면 약간 이게 유튜브에서 떠도는 그런 용어이기도 하지만 좀 이 얘기가 좀 떠오릅니다. 페이크다, 이 들아 <laughs> 이런 얘기가 떠오르는데, 또 미국이 이란을 또 때린다, 재차 공습을 한다 그러면 또 제가 카메라를 켜고 구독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미국이 성공적인 페이크로 이란을 속이는데 성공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대한민국 국방에 큰 힘이 됩니다.